네, 다음으로 서은숙 최고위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전남으로 바로 오기 위해서는 6시간이 걸리는 시외버스가 유일합니다. 저는 KTX를 타고 부산에서 서울로 그리고 서울에서 목포로 왔습니다. 이 최고회의가 끝나면 다시 KTX를 이용해서 서울 김포공항으로 갔다가 부산으로 가야 합니다. 먼 길을 돌아서 왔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남도민 여러분, 경상도 부산에서 온 최고위원 서은숙입니다. 영호남 6개 광역단체가 간절하게 바라던 영호남 달빛 내륙철도 사업, 문재인 정부에서 겨우 물꼬를 텄는데 윤석열 정부 이번 예산안에서는 전액 누락되었습니다. 내년 1월 부울경 메가시티 출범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경남 울산 광역단체장이 갑자기 부울경 메가시티 추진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약속했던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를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들이 파기하는 사상 초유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부울경 단체장들이 윤석열 정부의 뜻을 거스르는 것인지 아니면 윤석열 정부의 부울경 메가시티 약속이 겉과 속이 다른 또 하나의 거짓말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는 국회 연설에서 광주, 전남, 부울경, 충청, 대구, 경북권 메가시티 구상을 현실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메가시티 추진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통령의 비속어 실언을 감추기 위해 온 나라가 뻔뻔한 거짓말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이 되고 더 큰 거짓말로 되돌아옵니다. 집권여당의 국정안정 의무와 책임감은 실종되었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를 지키는 책임야당이 될 것입니다. 국민 그리고 다 같은 국민인 지역민들의 삶을 보살피는 책임야당 민주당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